만나고 와서 얘 사과해라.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여기 와 있는지 정말 진심으로 와서 그러는 건지 한번 더 말 좀 해보자.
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께서 주요 내빈들과 함께 현충탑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. 참석자분들께서도 묵념을 위해 일어서신 채로 기다려주시기 바라며 전사자의 숭고한 뜻을 기리는 마음으로 모두.
정당 대표와 정당 대표.
자, 지금 저 영상에서 예의가 없다라는 표현이 등장했는데 최병규 누구한테 저거 예의 없다라고 한 겁니까?
글쎄, 이제 진행자가 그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 주요 정당 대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주요 정당 대표의 이름이 호명이 안 됐잖아요.
네.
사실은 그 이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 뭐 그 권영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, 이재명 민주당 대표 뭐 이렇게 이제 이름이 쭉 호명되면서 앞으로 나오시겠습니다 단상으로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이제 원칙으로 보이는데 아마 그 부분이 이제 호명이 안 되니까 그게 예의가 없다. 제1야당 대표를 대접을 안 해준다. 뭐 이런 의미로 보입니다. 뭐 정확하게는 뭔지는 이제 본인만이 알겠죠. 누가 예의가 없는 건지는. 그래서 아마 진행자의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데 대한 불만 뭐 이런 걸 얘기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사실은 이재명 대표에게 저 자리가 굉장히 불편한 자리였긴 합니다. 몇 년 만에 참석을 하기도 했거니와 앞서 지금 들으신 것처럼 유족이 와서 대체 무슨 말 하는지 보자 좀 벼르던 상황이고 실제 또 일부 항의를 하기도 했거든요. 이재명 대표에게. 그렇다 보니까 지금 예의가 없다. 다소 이런 격앙된 반응을 좀 보였던 것이 아닌지 호명 안 한다고 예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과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.
네, 특히 현장에 나가보면 정치인들은 시민 여러분들로부터 너무나 다양한 얘기를 많이 들을 수 있는 상황이고, 특히 저 자리가 이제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하신 55인의 그 전사분들을 또 기리는 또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무겁고 중요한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나온 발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 앞뒤 전후에 이제 어떤 대화를 나눴다는 것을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저도 섣불리 추측해서 그 발언의 의도라든지 뭐 목적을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것 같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난 금요일이죠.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제 관련해서 굉장히 발언들도 많이 하셨고, 특히 그 장병들이 지켜낸 그 서해를 우리가 더욱더 지켜내겠다. 그리고 특별한 희생에 대한 특별한 보상이라는 원칙에서 우리 국가 유공자들에 대한 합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앞장서겠다. 이 말씀을 이재명 대표께서 또 이렇게 모두 발언에서 또 하기도 하셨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저 발언 자체는 우리가 좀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겠으나 앞뒤 맥락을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단정 지을 수는 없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당대표는 국가 유공자들, 특히 대한민국을 위해 특별한 희생을 하신 분들에게 특별한 대우를 해드려야겠다는 그런 발언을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앞으로 지켜지는지 안 지켜지는지 그것들을 국민 여러분께서 좀 예의주시하게 보셨으면 합니다.